오늘은 아가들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종로에 있는 제이버튼에서 다이아 반지랑 웨딩밴드를 맞췄는데요. 가격이 매우 괜찮고 디자인도 매우 이뻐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. 일단 가는 길부터 보실게요. 가는 길부터 보시죠. 가는 길부터 볼까요? 종로 일 번 출구에서 바로 직진하면은 요렇게 제이버튼이라고 보이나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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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여요. 그리고 요 계단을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은 어이구 올랐네. <laughs> 이렇게 오른쪽을 바로 돌아보면은 벨을 눌러주세요가 있고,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는 앉아서 대기하는 공간과 저기 서류 보시면은 작성하는 게 있어요. 처음에 그거 쓰시고, 아, 이야기 안 했는데 카메라 미쳤네. <laughs> 막 돌아가네. 그리고 이렇게 쭈루루루루루루 샤라랑. <laughs> 원래 엄청 환한데 내가 어플로 찍어가지고 화질이 구려졌어요. 어쨌든 그래요. 끝. 아, 이렇게 혼주 귀걸이도 주신답니다. 진짜 끝. 아, 리뷰 이벤트 때문에 영상 올린 건 아니에요. 진짜예요. 진짜 끝!